자, 문제 분석합니다. 연립부등식 다음의 해가 존재하기 위한 정수 k의 최대값은 그랬네요. 각각의 부등식의 범위를 구한 후 공통 부분이 생겨야 됩니다. 자, 먼저 이거부터 구해볼게요. 마이너스 2x를 이항시키고 3을 이항시킵니다. 그러면 10x는 작거나 같다 20보다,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가 하나 나오죠. 자, 이러한 x들이 해가 됩니다. 자, 근데 위의 식을 보시면 일단 k가 마이너스 1이냐를 조사해야 되는데 k가 마이너스 1이면 0 곱하기 x는 0보다 크다 해서 어떠한 실수 x를 대입한다 하더라도 이 부등식은 거짓이 되죠. 0이 0보다 클 수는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이 아니다. 자, 그러면 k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어쩔까? 양수죠? 자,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뀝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해가 생기려면 자, 이런 식으로 k 플러스 4의 위치가 2에 비하여 작은 쪽에 있어야만이 겹치는 게 생기죠. 같은 쪽에 있으면 여기는 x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겹치는 게 안 생깁니다. 즉 작은 쪽에 있어야 돼요. 즉 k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됩니다. 근데 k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는 이 범위 안에서 이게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생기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1보다 크면서 마이너스 2보다 작을 수는 없죠. 동시에 만족하는 상황은 생기지 않습니다. 안 된다는 얘기죠. 즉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면 이게 음수가 돼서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요. 같은 거 약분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 자, 위에다 그려볼게요. K 플러스 4 위치가 어디든 x는 그보다 작다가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하고는 무조건 겹치는 부분이 생기죠. 해가 생긴다는 얘기다. 그죠? 그럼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무조건 해는 생긴답니다. 겹치는 x가 어떻게든 간에 생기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k 플러스 4의 위치가 어디든 간에 그거보다 작다가 되기 때문에 어디든 잡는다 하더라도 겹치는 부분은 생기니까 해가 생긴다. 해가 존재한다 라고 봅니다. 결국 이 조건이면 이 연립부등식은 해가 생긴다. 그러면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 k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네요.